우리가 무언가를 기억한다라고 할 때 흔히 장기 기억과 단기 기억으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어, 장기 기억은 수일, 수년 혹은 죽을 때까지도 이어지지만 단기 기억은 몇 분, 어, 단 몇 초만 해도 사라지기도 합니다. 어, 우리 사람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듣는 모든 것을 다 백 퍼센트 어, 기억하기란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내용들은 어떤 메모나 알, 알라, 알람이나 어, 기억을 돕는 보조 수단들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를 기억해야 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대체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기억해야 하는지 함께 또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들려주신 바도 함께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신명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 광야 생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모세가 죽기 전에 남긴 유언적 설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준비시키셨습니다. 바로, 그리고 바로 그 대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입니다. 과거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겠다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으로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은 곧장 입성하는 것이 아니었고 결과적으로 사십 년이라는 이 세월 동안 광야에서 떠돌다가 드디어 이제서야 가나안 땅 앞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그토록 고대하던 아름다운 땅을 차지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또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오는 동안 처음 애굽에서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왔던 이들은 나이가 들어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자녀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는 목적은 아, 너네 그동안 수도 고생했으니까 좋은 땅 가서 잘 먹고 살아라, 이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거룩하게 살도록 하는 것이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본래의 그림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곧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당연하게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갖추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한 신명기서 전체는 바로 그 준비를 위해 이스라엘에게 가르쳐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팔 장 앞부분부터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팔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모든 명령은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율법 전체를 말합니다. 그 율법은 누가 주신, 누구의 말씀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여기 조건이 하나 내걸립니다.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살고 번성하고 땅을 차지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그의 명령을 지켜 행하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이 합니다. 근데 그런데 그러한 자가 생명을 얻고 번성하고 땅을 얻습니다. 곧 가나안 땅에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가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는 희망찬 미래, 머지않아 누릴 부와 풍요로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를 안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모세는 이어서 다음과 같은 말을 전합니다. 팔 장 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무엇을 기억하라 하고 있죠? 곧 맞이할 미래가 아니라 과거의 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이 그토록 힘겨웠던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말이죠. 잊지 말고 기억하랍니다. 이제서야 이 지긋지긋한 광야 생활을 끝낼 때가 되었는데 눈앞에 있는 밝은 미래가 아니라 왜 굳이 과거의 일을 말했을까요? 우리 방금 읽은 이 절 후반부에서 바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어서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에게 광야 생활은 단순한 고난이나 형벌 정도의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광야에 머무는 이 사십 년 동안 그들을 먹이시고 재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배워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떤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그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관련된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일 번 착하다, 이 번 똑똑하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아, 이러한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런 말과 저런 행동을 했다더라 와 같은 이야기가 그 사람을 보다 더 잘 이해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나 인물에 대한 전기에는 이야기가 주된 역할을 하고 있죠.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야기를 통해서 자기가 누구인지 알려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방금 삼 절에서도 사십 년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일, 그리고 만나를 먹이신 일, 이러한 구체적인 사건이, 구체적인 이야기가 언급됩니다. 그렇게 이 기억을 떠올림으로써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어떠한 마음과 성품으로 다가오셨는지를 기억하게 됩니다. 돌아봤을 때 이 광야 생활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우며 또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키는 신실한 사랑의 하나님이구나, 하나님이구나라는 것을 배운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이스라엘은 그들이 배운 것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백성들이 할 일은 그들이 기억해낸 것에 기초해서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현재 모세를 통해 전달하시는 모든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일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기억하고 동시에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도 지키지 아니하게 될 것이고, 지켜 행하면 주리라 약속하신 번영과 풍요의 땅도 없을 것입니다.
가나안 입성 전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또 그가 주신 은혜를 특별히 더 기억해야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들이 앞둔 땅, 가나안 땅은 이전 광야와 달리 부귀와 풍요가 기다리고 있었죠. 어, 우리 팔 장 칠 절에서도 보면 아름다운 가나안 땅을 아름다운 땅이라 표현하면서 물도 풍부하고 여러 곡식과 과실과 또 나무와 꿀도 풍부한다고, 풍부하다고 묘사를 합니다. 이 약속대로라면 이제 이스라엘이 이 풍요를 누리게 될 터인데, 관건은 과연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의 풍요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것인가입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되게 간사해서 조금만 몸이 편해지고 많은 것들을 누리면 계속 한눈 팔고 엉뚱한 곳으로 갑니다. 아, 이 고난만 지나가게 해주시면 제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그래놓고 막상 편안, 편안해지면 어떻게 되죠? 금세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게 바로 우리 사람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받은 은혜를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죠. 우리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볼까요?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십삼 절입니다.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힘들고 고난의 상황에서는 하나님을 찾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배가 부르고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심지어는 내가 현재 누리고 있는 것들이 마치 내 스스로, 내 능력으로 이루어낸 것이라고 착각하면서 마음이 교만해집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하나님의 말씀, 그가 하신 명령과 법도와 규례도 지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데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풍요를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이 고난 중에 있던 때, 곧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던 때를 상기시키십니다. 우리 십삼 절 후반부를 아까 마저, 이어서 마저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십오 절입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십육 절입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하나님의 행동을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묘사를 합니다. 우리 첫, 첫 번째로 하나님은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셨다. 이 광야에도 나오기 이전에 이스라엘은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종살이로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져내셨죠. 이스라엘 전체 역사에서 이 자유를 얻은 이 출애굽 사건은 매우 매우 중요했는데 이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출애굽의 이야기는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만드는 매개체였습니다. 자, 하나님의 두 번째 행동은 물은 없고 위험이 도사리는 이 광야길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광야길을 뚫고 마침내 가나안 땅 코앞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세 번째 행동은 반석에서 물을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길을 인도하시는 가운데 목마르고 지친 백성들에게 물을 먹이셨어요. 그리고 마실 뿐만 아니라, 마, 마실 물뿐만 아니라 네 번째 행동으로서 만나라는 먹을 것으로 배를 채우셨습니다. 이렇게 또 한 번 언급된 만나는 단순한 먹을 양식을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하는 중요한 매개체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의 행동들을 하셨던 이유는 이스라엘을 시험해서 마침내 복을 주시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 시험의 양상은 이스라엘을 낮추는 것이었습니다. 십사 절에서 경고했던 것처럼 마음이 교만하여 높아지면 내가 받은 은혜가 이 십칠 절 말씀대로 내 능력과 내 손으로, 내 손의 힘으로 얻게 된 것이라 착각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길로 갑니다.
결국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로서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도 중요한 일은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과 이 광야에서의 일을 떠올리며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시편 말씀을 함께 좀 보겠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십육 편 말씀인데 같이 쭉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은혜를 기억하고 무엇보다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시간 관계상 다 지금 읽지는 못하지만 우리 시편 백삼십육 편 전체를 보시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감사하라고 시인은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감사한 일들, 은혜의 사건들을 끄집어내서 감사로 나아갈 때 내가 은혜 받은 자라는 사실은 더욱더 선명해지고 분명해집니다. 내가 은혜 받은 자임을 알 때에 교만이 설 자리는 없으며 겸손함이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그 겸손은 너무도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안겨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 고행이나 수련을 통해 어떤 특별한 경지에 도달하는 그런 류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자기가 받아온 수많은 은혜들을 기억하고 발견하고 거기에 대하여 합당하게 반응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기억할 은혜, 기억할 대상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죽은 것이고, 또한 그 기억에 대한 합당이, 합당한 반응이 없다면 역시나 우리의 신앙은 허울뿐인 외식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가 더 잘 기억하고 반응하도록 돕는 것이 우리가 함께 열심히 동참하고 있는 감사인 줄 믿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하나 감사한 제목들을 적어나, 적어나가다 보면 이 세상에 은혜가 없는 곳은 하나도 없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감사의 고백으로 충만하십니까? 우리 삶에 필요한 것들을 어느 누구보다도 능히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누리는 풍요로 인하여 그 사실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번 것으로 내가 누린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은 우리가 누리는 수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감사의 제목임을 말해줍니다. 약속의 땅, 풍요의 땅을 앞둔 이스라엘은 이제 더 이상의 고통은 없이 행복하게 살 날만 기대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광야 생활보다 더 혹독한 시험과 시련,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느냐라는 매우 어려운 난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그곳의 풍요와 문화에 휩쓸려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대적의 손을 통해 또 심판받는 역사를 성경은 보여줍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혹시 광야의 극심함을 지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히려 하나님을 찾게 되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혹은 광야를 지나서 편안함과 풍요로움을 느끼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더욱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 감사라는 대비책을 잘 활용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긴 연휴 보내셨죠? 긴 연휴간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 보내셨나요? 특별히 이번 한 주간에는 감사할 제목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가르쳤던 것처럼 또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구체적인 이 감사의 제목을 적고 고백하는 것은 여호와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좋은 방편이 될 줄 믿습니다. 남은 주간도 또한 앞으로 지속될 모든 일상들 가운데에도 우리가 감사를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며 합당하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